군인들이 사용했던 그 방패의 모습 속에서 아주 더 깊은 영적인 진리를 하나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로마 군인들이 사용했던 그 방패는 대부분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나무는 가볍고 튼튼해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만들기도 편했습니다. 그런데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겠습니까? 불에 잘 탄다는 거예요. 칼은 잘 막아내겠죠. 그런데 불화살, 그 인화성 물질 주머니를 달고 있는 그 불화살이 와서 탁 꽂히면, 나무 방패에 탁 꽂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확 붙겠죠. 그러면 자기를 막는 방패가 아니라 오히려 불태워 죽이는, 다 군인들 모여 있으니까 그냥 한꺼번에 그냥 불쏘시개로서 이렇게 방패가 불쏘시개가 되어지는 거예요. 자기를 지키는 방패가 아니라 불쏘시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현명한 로마 군인들은 전투에 나가기 전에 반드시 하는 일이 하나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그 자기들이 들고 있는 그 방패를 표면에 씌운 가죽이 있었는데 그 가죽을 물에 흠뻑 적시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방패를 앞에 전면에 씌운 가죽이 있는데 그 방패